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밤에 아이가 아파 평소 진료받던 병원 응급실을 찾았는데 다른 병원으로 가라고 하면 어떨까요? 국립대병원인 강원대병원의 상황입니다. 국비를 지원받아 어린이 병원까지 운영하고 있는데 정작 응급실에는 밤중에 담당 의사가 없다고 합니다. 어찌된 일인지 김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주부 A씨는 지난달 말 밤 열 시에 다섯 살 난 아픈 아이를 데리고 강원대병원 응급실을 찾았다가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병원에서 열이 나고 숨쉬기가 어려운 아이를 두고 진료를 봐줄 사람이 없다며 다른 병원으로 가라고 한 겁니다.
간호사분이 저희가 열 시부터는 진료가 안 됩니다. 이렇게 표지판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그리고 나서는 그 바로 전에 아이도 요거 설명드렸더니 다른 데로 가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A씨는 열 달 넘게 강원대병원에서 아이의 비염 치료를 받아왔고 심지어 응급실을 찾은 날 낮에도 진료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같은 날 밤 응급실을 찾은 A씨는 진료 의사가 없어 아픈 아이를 데리고 결국 진료 기록도 없는 다른 병원으로 가야 했습니다.
밤에 데리고 가서 이제 지켜봐야 되는 엄마는 저쪽 병원에서는 안 된다 그러고 새로운 병원에서는 이건지 저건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입장에서는 그날 밤은 정말 못 자죠.
강원대병원은 지난 구월부터 석 달째 소아청소년에 대한 응급실 야간 진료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인터넷 커뮤니티에도 비슷한 일을 겪었다는 부모들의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강원대병원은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가 부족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확보가 여의치 않습니다. 현재 재직 의료진의 휴직과 전공의 팔십 시간 법 준수를 위한 근무 조정으로 응급실의 소아청소년과 의료진 운영이 당분간 어려운 상황입니다.
병원 측은 현재 의사를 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립대병원조차 의사 인력 충원이 어려워지면서 강원도의 의료 공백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와 지자체, 의료계가 머리를 맞대 보다 구조적인 해결책을 모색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